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나를 따라오라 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 제자들을 또 내보내십니다. 칠십 명을 불러서 둘씩 짝을 지셨어요. 서른다섯 쌍이죠. 한 명씩 안, 안 보내십니다. 옆에 같이 있어서 기도도 해주고 하는 그런 어떤 팀이 이루어져야죠. 혼자 예전에 전도 나갔다가 아주 낭패를, 아주 위험한 상황을 겪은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니 귀한 가족 여러분, 둘씩은 다 이유가 있구나. 근데 이 둘도 잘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지요. 자, 예수님은 이 둘씩을 먼저 어디로 보내냐면 예수님께서 가려고 하신 동네 먼저 보내셨습니다. 아우, 어린 양을 보내는 것 같네 이러셨거든요. 이리 가운데 어린 양을 왜 보내세요? 그냥 예수님 옆에 있는 게 좋아요 하면서 살고 싶지만 우리는 세상 속에 내보내줘야죠. 그때 염려 연락 마세요. 전대, 배낭, 먹을 거 이런 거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라고 하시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이, 나, 너를 보낸 예수님만 의지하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느 동네 딱 들어가고도 먼저 집에 들어가서 평안을 빌어라. 근데 그 집 사람이 그 평안의 인사를 받아들인다? 그러면 이제 그 집에 머무는 거죠. 그 집 사람이 먹고 마시게 하는 것을 마음껏 누려라. 이게 싹시다라고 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 지역 사람들에게 가서 병도 고쳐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전해주어라. 그런데 만약에 너가 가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성읍이 있거든 내가 여기에서 묻은 먼지도 떨어버린다 라고 말한 뒤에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꼭 전해라.
이방 나라들도 어떤 때는 예수님을 받아들였는데 아, 이 땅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안 받아들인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할 마음이 열리지 않은 거죠. 너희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너를 보낸 나를 정말 영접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이 이제 나갑니다. 나중 그 뒤에 말씀 보면 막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역사들이 일어난 것보다 더 기뻐할 것은 바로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하셨죠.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그냥 교회 옆에, 하나님 옆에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받은 거, 먹은 거 있으면 그걸 가지고 나가합니다. 나갈 때 부딪히기도 해요. 좋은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때로는 아픈 것을 경험하기도 하는데 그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는 양약이 돼요. 평안을 빌었는데 평안 안 받아줘요? 그럼 그 평안이 내게로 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요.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속으로든지 혹은 입으로든지 샬롬 해주시든지 아니면 속으로 정말 하나님 이곳에 샬롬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기를요. 나를 환대하든지 아니면 거부하든지 상관없이 그저 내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의 하늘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오늘 우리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자리에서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하고 있나? 그것을 기억하면서 아버지만 바라본다면 오늘 어떤 경험을 하든지 그것이 귀한 식구들에게 양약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로 나가시나요? 그곳에 샬롬이 가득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라 하신 분이 이제는 가라 하시네요. 가보겠습니다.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아도 그 가운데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만날게요. 오늘 겁나는 식구가 있을까요? 아버지 샬롬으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